어우, 도라도. 수비 수비 한조. 수비 한조.
어, 이런.
왜 뭐하게? 아, 너 이제 탱이야? 자리야 해, 자리야. 다 묶어줘. 재밌게.
해보지 뭐.
음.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솔저야 한 대만 맞아주 한, 한, 한 명만. 어. 맞아주세요. 아, 오리사 있으면 힘든데. 아, 너무 안 보여 애들이.
징표를 남겨주지.
아, 자리야 많이 때렸네. 겐지 올라온다. 겐지 올라온다. 겐지 올라온다. 나 궁 있어. 통화는 안 들리겠지만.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궁 써버릴까? 오예. 오, 해보자 이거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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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이지 않는 것을.
메르시 오! 안돼. 어, 안 따라오네, 다행이다.
회복됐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아, 아우, 야, 이거 한 대 더 맞추면은. 어머나, 이걸 맞네. <laughs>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아,
야, 우리 팀 되게 잘해.
돌아왔다.
애들이 못 나와.
보이지 않는
이게 뭔 일이래?
오, 나 그리고 한 번도 안 죽었어.
오, 나 한 번 죽었는데.
내가 자리야가 이렇게 잘 되지? 나 궁, 궁 있다. 너 궁, 궁 뭐, 다 모아라.
어, 어, 다 모았어. 거의 다 모았어. 현우야, 모아, 거의 다 모았다. 가자.
어, 어.
말해, 말해. 어, 모아도 되겠는데?
나, 나 지금 뒤로 돌아가서 묶을 거야.
어, 나 죽을 거야.
기다려봐.
쏠 때 말해. 쏘기 전에 말해. 말하고 쏴.
아, 없다, 없다, 애들이 지금.
나 죽을 것 같은데? 어, 살렸다. 야, 묶어. 여기, 여기라도 묶어.
나, 나, 묶는다, 묶는다, 묶었다, 묶었다, 묶었다.
묶어, 묶어. 어어어.
나이스!
어, 고맙다. 야, 석양 진다, 조심해라. 언제 지냐 석양?
몰라. 끝나지 않았어?
졌나봐 석양이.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아, 안돼, 묶였다.
잘렸다, 잘렸다.
어, 오케이. 잘랐어 내가. 어쩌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어, 목표 뒤. 와, 목표 목표. 와, 잘랐어. 와호.
오, 대박, 대박.
오, 인생은 운이라니까. 나갔다 나갔다.
<laughs> 나갔어. 에이.
나갈 수밖에 없지.
간만에 괜찮게 묶었네.
어, 아, 재밌었어. 오리사가 나온 게 좀 아쉽더라.
저번에 한 번.
오리사가 그 시프트 누구다. 어, 토르 있다.
아, 토르비욘.
포타, 아, 저거 라인 때문에. 어, 바스까지 있어?
응. 오케이, 나 끝나.
이거 라인 반면만 깨주면은 다 쓸 수 있, 다 쓸어볼 수 있는데. 근데 화물은 밀고 있다. 어떻게?
음.
뒤 뒤로만 안 오면 돼 애들이.
<laughs> 오케이, 바스 짤.
잠깐만, 나, 나 죽는다. 아, 안돼. 내가 너무 스페이스를 빨리 뺐다. 이거 그냥 밀었네. 아, 맞다. 사 대 육이지?
밀었어.
아, 맞아. 사 대 육이지.
와, 키른이다.
어, 잘했네. 어, 나도 키른이야? 마지막에 뺏겼네. 어, 저요? 아, 한조 자리야?
그건가?
음, 맞아 맞아.
아, 맞네.
음. 아, 내가 좀 늦었네.
힐러만 싹 묶었지, 아주.
어, 그니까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좋았어.